사월 이십오일 아들이 사라진 직후 아버지 손현 씨께서 삼 일 동안 돌아다니셨던 행적입니다. 아마 사진 세 개를 올린 거 보니까 첫날, 둘째 날, 셋째 날 이렇게 동선을 올리신 것 같아요. 지금 보십시오. 이 아버지가요, 엄청나게 지금 왔다 갔다 하세요. 물론 이게 기지국 등의 영향으로 일부는 좀 오류가 있다고는 합니다. 예, 오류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반포대교, 잠수교 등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여기저기 샅샅이 돌아다니셨다고 해요. 삼 일 동안. 정말 어딘가에 아들이 쓰러져 있진 않을까? 혹시 내가 못 본 어딘가에 우리 아들이 있지 않을까? 그 마음으로 삼 일 동안 미친 듯이 곳곳을 다녔다고 합니다. 이렇게 말씀하세요. 삼 일간 정민이가 어딘가 쓰러졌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미친 듯이 돌아다녔던 것 같다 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데, 그런데 돌이켜보니 그 A의 마지막 신호가 한강에서 발견됐대죠? 음. 강북 수상택시 승강장으로 나오는 바람에 삼 일간 강북으로 엄청 쏟아내려 됐다. 경찰도 엄청나게 쓸데없는 곳을 수색해야 됐다. 아무래도 이제 한강 쪽 가까워지면은 기지국 문제 등등을 해가지고 사실은 강남 쪽 있는데 강북으로 인식되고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 신호가 강북에 잡혔다고 하니까 삼 일 동안 찾아야 될 곳은 안 찾고 강북 이런 데 막 찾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쓸데없는 곳을 수색했다는 거죠. 시간 낭비, 속된 말로 골든타임을 날렸다는 거죠. 그런데요, 지금 강북을 들쑤셨다고 하잖아요. 만약에 동석자 A 측이 강북 안 가셔도 돼요. 저 거기 안 갔어요. 라고만 했으면요, 강북을 갈 일이 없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삼 일간 강북, 강북을 엄청 다녔다는 건데 새벽 다섯 시 넘어가지고 A와 아버지와 어머니가 거기 도착하지 않습니까? 도착해서 뭐 했죠? 강비탈 많이 뒤졌어요. 그럼 최소한 거기 그쯤이라는 거지 않습니까? 같이 술 마시고 어울렸던 장소가. 그리고 아무리 블랙아웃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최소 강북에 가지 않았다는 건 알 거 아닙니까? 본인이 그 새벽 네 시 삼십 분인가요? 일어나가지고 빠져나가지고 택시 타고 집에 갔다면서요? 고속터미널 쪽에서. 강북 안 가셨잖아요. 그러면 애초에 경찰이 강북을 뒤졌을 때 거기 안 가도 돼요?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A 측에서? 아, 강북 간 적이 없는데 왜 거기 들쑤시세요? 아, 그거 안 갔어요. 안 갔어요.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건데 결국 A가 말해주지 않았죠. 그날 새벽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그 씨씨티비 영상 이런 거 보니까 A와 가족이 강비탈만 열심히 다니더라. 와가지고 아는 거라도 알려줬으면은 수많은 시간을 강북에 보내진 않았을 거 아니냐. 그래요. 아들은 그렇다 칩시다. 그 A, A는 블랙아웃이라 칩시다. 근데 같이 찾으러 가는 아빠, 엄마는 알잖아요. 아빠, 엄마는 알잖아요. 아들이 강북에 가지 않았다라는 걸. 그럼 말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. 이걸 지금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예요. 손정민 아버지가. 아는 거 알려줬으면 됐지 않냐. 시간 낭비 안 했지 않냐. 강북 안 갔다고 말해줬으면은 그 초반에 강북까지 굳이 뒤질 이유가 없는 건데 그걸 말해주지 않아서 결국 쓸데없는 곳을 수색하면서 시간 날렸다고 지금 손정민 아버지가 또 분노하시는 거예요. 결국 수색에 도움이 되는 말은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. 누가? A 쪽은. 지금 A 측이 보여준 태도를 보십시오.
이야기가 어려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실종 당일날 그 자리에 있지도 않던 친구들은 친구를 찾겠다고 발벗고 나섰습니다. 그 덕분에 목격자 일부가 또 나온 거예요. 그 친구들이 나서줘서. 그런데 같이 있던 애 뭐 했습니까? 같이 찾아줬습니까? 아니지요? 장례식장 때 발이 나는 그 순간까지 같이 늘 있어줬습니까? 친구 곁에 지켜줬습니까? 아니죠? 아니잖아요. 아버지, 손정민 아버지는 거기에 분노하고 있어요. 가장 마지막에 그 순간에 있었던 그 친구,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안 나는 건데 사라지고 나서 아들이 어쨌든 문제가 터지고 나서 함께 해주지 않았다라는 거. 그 친구가 나서지 않았고, 그리고 장례식장 왔다고 하는 게 그 거의 다 끝나가지고 새벽 한 시 반에 왔다는 거 아닙니까? 작은 아버지와 함께.